결실을 얻겠다 이렇게 해서 욕심을 부린다면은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 은혜는 바위에 새기고 미움은 흘러가는 물에 새겨라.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1972년 임자생이죠. 쥐띠 2월 운을 한번 봅시다. 자, 이달에는 이런 말을 해드리고 싶으네. 우리가 그러죠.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 이 말 참 중요해요. 왜? 어떠한 일도, 어떠한 홍보, PR, 모든 것 하지 말아라. 그냥 가만히 있으면 딱 중간 간다. 이달은 바로 그런 달입니다. 왜? 매사에 그 좋은 일이 없어. 그러니까 흉한 일만 있는 거야. 흉한 일이 있을 때 그걸 자꾸 좋은 일로 맹기려고 애쓰면 애쓸수록 자꾸 깊이 깊이 빠져들어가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자, 주변에 이제 어떤 것이든지 간에 좀 좋게 하겠다. 무언가 결실을 얻겠다 이렇게 해서 욕심을 부린다면은 이 마음 자체에서 벌써 안 좋은 것이 싹 트니까 그 마음부터 쭉 내려놔라. 그 마음을 내려놔야 됩니다. 그리고 내 주위에서 나한테 관심을 써주는 사람들이 있지. 뭐 요렇게 하면 좋을 것이다, 저렇게 하면 좋을 것이다, 당신이 요렇게 하니까 내가 이렇게 좀 돕고 싶다. 이러한 모든 것에서는 그냥 벗어나라. 이 사람들 전부 다 나한테 칼든 도둑놈들이야. 내한테서 뭔가 뺏어가는 사람들이 나한테 줄 사람들이 아니니까 요거 특히 조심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이달은 분실수가 좀 있어. 뭘 잊어먹는다는 거. 요런 게 있으니까 항시 내 물건, 내 거 뺏기고 잊어먹지 않도록 요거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달에는 이런 저기가 있네. 음식으로 말할 것 같으면 생선 같은 거, 날것 같은 거, 요거 이제 먹으면은 탈날 위험이 꽤 많습니다. 어? 그러니까 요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되겠고, 또 이게 성대, 목을 쓰는 거, 요런 것이 좀 저기 할 때는 갑상선이라는 것도 좀 생기고 그러죠. 요런 거 특히 이상 있으면 바로바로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취미생활로 뭐 악기를 다룬다든가 뭐 그런 거 있죠. 왜 색소폰 동호회 많으니까 색소폰을 분다든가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런 거 행위도 하지 말고 그런 악기도 구입도 하지 말아라. 이달에는 나가 좋은 일이 없다. 악기를 사더라도 꼭 다시 바꿔야 되고 뭐 좀 안 좋은 뭐 결함이 있는 물건 살 수도 있고 이러니까 이런 데 대해서는 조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후염 아까 이제 갑상선도 얘기했는데 요 인후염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뭐 이런저런 얘기했으니까 우리 카드의 세계로 한번 가봅시다. 어떤 얘기가 나오나. 자, 좋은 카드가 나와서 좋은 점개가 나와야 되는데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자, 어디 봅시다. 여기서는 이렇게 나온, 그래, 나온 친구 하나 뽑아봅시다. 여기도 그래, 온몸 내민 친구 한번 뽑아보고, 이쪽에선 반대로 하나도 다 숨긴 이 친구 하나 뽑아보고, 어디 봅시다. 이 카드는 어떤 카드냐? 아유, 당유자네. 술 먹는 자리 조심해야 되겠네? 이 당유자는 있죠. 여기 술 도가니거든. 당유자는 이제 요렇게 여기서 썼는데 요것이 이렇게 쓰는 자예요. 정자로 쓰면은 요건 전서고, 이것은 술 도가니라는 자입니다. 그런데 술 도가니에 요렇게 삼수변, 물이 붙은 술 주자가 되잖아요. 근데 요 삼수변, 요 물수는 북쪽입니다. 북방. 북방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나한테서 봐서 북쪽에 있는 일이나 북쪽에서 온 사람이나는 나한테 별로 득되는 게 없다. 왜? 사람이 술을 먹으면 있죠. 뭐 저부터도 그렇지만 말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지면 실수가 많아지고, 실수가 많아지면은 이미 입 밖으로 나온 말, 또 행동, 이거 절대 다시 걷어들일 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술 조심하되 북쪽에서 온 모든 것을 조심해라. 이게 바로 술도가 아닌 당유자입니다. 자, 아유, 이건 색일록이네. 색일록은 우리가 그런 말이 있죠. 은혜는 바위에 새기고, 또 미움은 물에 흘러가는 물에 새겨라. 그리고 내가 진짜로 할 것, 내가 진짜로 바라는 것은 하늘에 대고 맹세를 해라. 바로 하늘에 대고 맹세를 하라는 말입니다. 즉 요것은 바로 하늘입니다. 요거 이자는 우리가 하늘을 우위를 얘기하고, 밑에 요 소자는 일월 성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늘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새긴다. 이게 새길 녹자예요. 하늘에 맹세코 나는 진실만 말을 합니다. 요런 거가 바로 이 새길 녹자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아유 해자네. 욕심쟁이네. 자, 이 해자는 어떤 자냐면은 우리가 손해본다고 했을 때 요것은 집입니다. 집면인데 집에 예쁜 것이 있어. 요 예쁜 것이라는 건 예쁠 봉자고 요건 이제 물건이나 사람인데, 요것은 내가 집안에 아주 귀한 거를 딱 보관해 놓고 있는 거야. 이걸 좀 귀한 거 있으면 남들도 보이고 같이 나눠 쓰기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자, 여기에 칼 도자가 이렇게 되면 나눈 나눌 할자가 되죠. 그래서 할인, 우리가 할인 행사, 세일할 때 이렇게 할인 행사라고 하죠. 요것이 없는 거야, 요것이. 그래서 요것이 없다 보니까 내 욕심만 잔뜩 채고 남한테 주는 걸 모른다. 즉 뭐냐? 남을 배려 안 하고 내 욕심만 채우려고 하는 바로 그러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또 하나 뽑아봅시다. 어떤 얘기가 나오냐? 어떤 얘기냐? 아유, 덮을 개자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개자라는 것은 이렇게 우리가 자, 뭡니까? 요것은 바로 우리가 사람이 들어가서 눕는 관을 얘기합니다. 요 밑에 요것은 나입니다. 나. 그 다음에 요것은 흙입니다. 흙. 그 다음에 요것은 풀입니다. 풀. 즉, 관 속에 내가 들어가고 흙으로 덮고 그 다음에 떼장, 풀로 된 떼장을 딱 덮어버리는 거. 아무도 모르는 이미 끝난 얘기를 자꾸 하는 겁니다. 이것이 지금 움직일 수 없는 상태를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더 뽑아봅시다. 이 카드는 어떤 카드냐? 아유, 재앙 재자네. 즉 마음을 누그러뜨려라. 이게 무슨 자냐면 밑에 불입니다. 불화, 화입니다. 화. 마음에서 이렇게 막 올라오는 그 마, 응? 그것을 얘기해. 근데 위에 이게 물입니다. 물. 물로 삭히는 거야. 불이 이렇게 올라오면 물로 삭히는 거지. 즉 마음의 평온을 찾아라. 여유를 가져라. 그리고 다른 것은 또 여자의 말을 들으면 뭔가 이렇게 조절이 된다, 이런 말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한번 봅시다. 자, 북쪽에 또 술 조심해라.
그리고 하늘에 맹세했고 진정성을 보여라. 그런 다음에 욕심이 있는 게 이게 문제로다. 욕심이 있는 한 저 땅속에서 나오질 못하는 거야. 그리고 내가 지금 하고 싶은 모든 것, 그것을 내려놔라. 그 화라는 것은 자기의 욕망이거든. 욕망. 욕망을 이렇게 잠재워라. 욕망이 있는 당신은 그 마음이 욕심이 안 없어질 것이니까. 자, 여러분 참고하셔갖고 좋은 일을 많이 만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강의를 좀 요즘에 안 했는데 독자분들께서 선생님께서 강의는 안 하시나 이런 얘기를 하셔갖고 후진 양성을 위해서 강의를 새로 또 시작을 하기로 했습니다. 구성기약이라는 것과 귀장역술이라는 거, 요 두 가지를 하면은 옛날에 애꾸는 왕이 있었죠. 궁의 왕. 궁의 왕이 관심법이다 이래갖고 그냥 사람 마음을 들여다보는 그러한 것을 좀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제가 지금 강의하는 것을 들었으면 좋겠다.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자, 감사합니다.